후코이단은 바다 해조류에서 얻는 특별한 건강 성분입니다. 미역, 다시마, 모즈쿠 등 갈색 해조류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해조류를 자르면 나오는 미끈한 점액 속 후코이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해조류는 점액을 통해 상처를 치유하고 바닷속 환경에서 살아남습니다. 후코이단은 황산기를 가진 복합 당류로 일반 당분과 구조가 다릅니다. 이 구조 덕분에 몸에서 여러 건강 효과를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후코이단 연구는 일본, 한국, 미국 등에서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시험관 연구와 동물 연구에서 항산화, 면역 조절, 항염, 항암 보조 가능성이 보고되었습니다. 하지만 인체 임상 연구는 제한적이며 치료제로 승인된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후코이단은 건강 보조식품으로 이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항산화 효과도 대표적입니다. 나이가 들면 활성산소가 늘어나 세포를 손상시키고 노화와 질병 위험이 증가합니다. 후코이단은 활성산소를 줄여 세포 손상을 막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동물 연구에서는 후코이단 섭취 시 산화 스트레스가 감소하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피로 회복과 피부 건강 유지, 노화 억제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면역 조절 효과도 있습니다. 후코이단을 섭취하면 NK세포와 T세포 활동이 활발해지는 연구가 일부 보고되었습니다. 이는 바이러스와 세균 방어에 도움을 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하지만 연구 규모가 작고 장기 인체 연구가 부족합니다. 면역력 강화는 가능성 차원으로 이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항염 효과도 주목할 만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체내 만성 염증이 증가합니다. 관절염, 위염, 장염, 혈관 염증 등이 대표적입니다. 시험관 연구에서 후코이단은 염증 관련 물질 분비를 줄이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체내 염증 반응을 완화시켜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효과도 예방적 차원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항암 보조 가능성도 있습니다. 동물 실험에서 후코이단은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세포 자멸사를 유도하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항암제 치료 시 부작용 완화 가능성에 대한 예비 연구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후코이단 자체는 암 치료제가 아니므로 보조적 의미로만 이해해야 합니다. 혈액순환과 항응고 효과도 있습니다. 후코이단은 혈액 응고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 개선 가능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출혈 위험이 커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분은 반드시 의사 상담이 필요합니다. 출혈 위험이 있는 수술 예정자도 복용 전 전문가와 상의해야 합니다. 소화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후코이단은 장내 유익균 성장을 돕는 프리바이오틱스 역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장 환경 개선, 배변 활동 원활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장 건강과 면역력 유지에도 긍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후코이단은 일반적으로 안전하지만 복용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제품 표기 1일 권장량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과다 섭취 시 복부 팽만감, 설사 등 위장 장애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항응고제 복용자나 출혈 위험이 있는 분은 전문가 상담이 필수입니다. 갑상선 질환자도 섭취 전 전문가 상담이 필요합니다. 임신 수유부는 안전성이 충분히 검증되지 않아 전문가 상담이 필수입니다. 어린이 섭취 여부도 연구가 부족해 전문가 확인이 필요합니다. 제품마다 1일 권장량이 다르므로 반드시 확인하세요. 일반적으로 500mg에서 2g 범위가 적절합니다.
체질과 건강 상태에 맞춰 섭취해야 합니다. 식사 전후 큰 차이는 없지만 위장이 민감하면 식후 섭취가 안전합니다. 체내 변화 관찰 후 이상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복용을 중단하고 전문가 상담이 필요합니다. 원료 출처 확인이 가장 중요합니다. 미역, 다시마, 모즈쿠 등 해조류 종류와 생산지, 원산지를 반드시 확인하세요. 순도와 함량도 제품 선택 기준이 됩니다. 1일 권장량에 맞는 충분한 후코이단 함량이 들어있는지 확인하세요. 분자량, 황산화 정도, 제3자 검사 표기 여부도 함께 확인하면 안전합니다. 첨가물 최소화 제품을 선택하세요. 합성 첨가물, 향료, 스테아린산, 마그네슘이 적은 제품이 바람직합니다. 식품 안전성 인증도 확인하면 안심할 수 있습니다. HACCP 인증이 있는 제품은 신뢰할 수 있는 기준이 됩니다. 미역과 미역귀는 국내산이 안정적으로 공급됩니다. 다시마는 요오드가 많아 갑상선 질환자는 주의하세요. 모즈쿠는 일본 오키나와산이 많으며 후코이단 함량이 높습니다. 자연산 해조류는 영양소가 풍부하지만 중금속 오염 가능성이 있습니다. 안전검사 여부를 확인하고 믿을 수 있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후코이단 장기 섭취 시 주의사항도 중요합니다. 섭취 전 의사, 약사 상담을 통해 개인 상태에 맞춰 복용 계획을 세우세요. 건강 상태, 약물 복용 여부, 나이, 체중에 따라 권장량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섭취 후 체내 변화와 이상 증상을 기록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후코이단은 바다에서 얻은 특별한 건강 성분입니다. 항산화, 면역 조절, 항염, 항암 보조 가능성 등 다양한 장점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 보조식품일 뿐 치료제가 아님을 명심하세요. 개인 건강 상태, 약물 복용 여부, 나이에 따라 효과와 위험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후코이단은 건강을 돕는 바다의 선물입니다. 하지만 개인 건강 상태와 약물 복용 여부에 따라 효과와 위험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섭취하려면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한 후 시작하세요. 꾸준한 생활 관리와 올바른 복용으로 건강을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